우리는 어디를 봐야 되냐면 X국은 X국 회사가 외국에서 증권을 발행하는 경우뿐만 아니라 외국 회사가 외국에서 증권을 발행하는 경우에도 신고 의무를 부과하고 있다는 거예요. 이걸 염두에 두고 어떤 부분이 좀 어려울 수 있냐면 규정을 한번 잘 보세요. 규정에 단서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 조에 뭐가 있냐면 특이한 단어가 나오는데 준용이라는 단어가 나와요. 그래서 이 준용이라는 단어가 뭐지? 라고 좀 어려워하실 수 있는데 준용을 모른다 하더라도 우리가 더 주목해야 되는 거는 뭐냐면 바로 이 건화예요. 건화. 건화. 그래서 어떻게 볼 수 있냐? 외국에서 증권을 발행하는 외국 회사가 첫 번째, X국 주식시장에 상장되어 있다 이거죠. 그렇죠? 또는 X국 거주자의 주식 보유 비율이 이십 퍼센트 이상이다. 숫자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를 잘 보셔야 되고, 자, 그럴 때에는 일 조를 준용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이제 이 케이스를 보면 자, 기역과 니은과 디귿의 케이스가 있는 거예요. 그럼 이 건화라는 거를 앞에 걸 A라고 하고 뒤에 걸 B라고 했을 때, 자, A 또는 B가 되는 거죠. 그때는 준용을 하는 겁니다. 일 조. 일 조 준용을 했을 때 신고를 하여야 한다라는 게 나오는 거죠. 다만 이때에도 또 하나 예외가 있다. 뭐냐면 요럴 때. 그런 메커니즘 보는 거예요. 자, 다시요. 자, 기역을 보면 X국 주식시장에 상장된 Y국 회사, X국 거주자의 주식 보유 비율이 십 퍼센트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거는 X국 시장에 상장된 Y국이라는 게 바로 외국 회사라는 거예요. 자, 이 외국 회사가 X국 주식시장에 상장되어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것만 봐도 여기에 해당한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럼 여기에 해당하면 B에 상관없, 뭡니까? 준용이 됩니다. 자, 준용이 됐는데 다만 단서에 걸리는지를 봐야 되겠죠. 자, 이 년 이내에, 그죠? 그 증권이 X국 거주자가 발행일부터 이 년 이내에 그 증권을 취득하는 것을 허용하지 않는 때냐? 자, 기역 다시 보시면 발행일부터 이 년이 경과하지 않으면 X국 거주자 취득할 수 없다는 조건이 포함됐다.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? 이 단서에 해당이 되고, 그럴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, 즉 신고하지 않아도 된다. 신고 의무가 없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신고 의무가 없기 때문에 기역이 지워지는 겁니다. 디귿은 나중에 보거나 안 봐도 되겠죠. 자, 니은을 보면 얘는 B에 해당하는 애죠. B. B는 뭐예요? 어, B는 아니네요. 자, 다시요. 자, B는 이 디귿이네요. 네, 이십 퍼센트. 얘도 B에 해당하지 않습니다. 자, B에 해당하지 않고 모두 해당 안 되냐? Y국 주식시장에 상장된 Z국 회사니까 여기도 해당이 안 되는 거예요. 자, 위에는 뭐라 그랬죠? X국 주식시장에 상장되어 있거나인 거예요. 그래서 얘가 되는 거죠. 근데 여기는 아니잖아요. 그렇죠? 얘는 디귿 같은 경우도 A는 아니에요. 여기도 굳이 말하면 이건 아니고. 그러니까 니은은 둘 다 안 되니까, 둘 다 안 되니까 어떻게 돼요? 뭐 준용이 돼야지 신고 의무가 있잖아요.
아예 얘도 없다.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는 문제입니다. 자, 그러면 정답 이 번이니까 디귿은 신고 의무가 있다는 얘기죠. 왜 있을까요? 자, 일단 B에 해당되니까 이십 퍼센트가 딱 되니까 이십 퍼센트 이상이 걸치잖아요. 그러면 일 조를 준용하니까 일 조로 가야 되는데 다만에 있느냐? 여기는 육 개월이 경과하면이니까 이 년 이내에 해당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얘는 신고 의무가 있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제일 조를 준용했을 때 본문에만 해당돼야 되지 단서에 해당되면 안 되죠. 단선 예외 규정이 돼버린 거예요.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고. 자, 우리가 이 규정형에 해당한 이 문제를 볼 때 뭐가 중요하냐? 딱 두 가지가 중요하다는 결론이 나오죠. 아, 이 거나가 되게 중요하구나. 그렇죠? 거나가 중요하다. 준용이 중요한 게 아니라 거나가 중요하고 둘 중에 하나가 되면 제일 조로 간다는 얘기구나. 제일 조로 간 다음에 이제 이 단서 조항이 걸리면 신고하여야 한다에 그러하지 아니하다니까 신고 의무가 없게 되는, 이 단서에 걸치지 않을 때 그때만 이제 신고 의무가 있는 건데 디귿이 딱 그 경우였다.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기역 니은은 신고 의무가 없는 거죠. 자, 이 문제가 정답률이 오십이 점 일 퍼센트예요. 오십이 퍼센트 합시다. 어때요? 정답률이 높지 않죠. 이 정도면 낮은 정답률인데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어땠는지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쉬운 문제 가지고 제가 썰을 푼 게 아니라 사실상은 쉽지 않은 문제였다. 그러나 이 문제를 푸는 방식은 어떠한지, 자, 여러분이 앞에 나가서 설명해 보세요 했을 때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 잘 숙지해서 설명할 자신 있으시죠? 그렇게 하시면 돼요. 규정형의 대표적인 문제였습니다.